우리가 찍혀있던 사진 여기서 처음 봤을 때 내 손에 들려있던 사진 분명히 4장이었어.
그래서?
그날 정민 씨하고 김 변호사님이 여기에 먼저 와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지. 자, 그 얘기는 이 오피스텔에 우리가 들어오기 전에 사진 한 장이 이미 소파 밑에 떨어져 있었단 얘기지. 내가 테이블 위에 놓여져 있던 사진들 집었을 때 분명히 4장이었던 걸로 기억하거든? 근데 신하준 씨 눈썰미 좋게 사진 한 장을 발견한 것처럼 얘기했었지. 사진이 5장이었다는 걸 신하준 씨가 어떻게 알았을까? 5장이라고 명확히 말했을 땐 그 사진 보낸 사람이라는 추론 당연히 나오지 않겠어?
딩동댕.
유치한 객기 그만 부려. 노리는 게 뭐야? 정민 씨한텐 둘도 없는 형제처럼 굴면서 리스크 입혀서 그 사람 대표이사에서 떨어뜨리려고 하는 이유가 뭐야? 말해. 내가 안 이상 들어야겠어.
복수하려고 서정민이 원하는 모든 걸 다 망가뜨리고 부수고 무너뜨리기로 작정했거든.
어떻게 사람이 그래? 차라리 악감정 있다고 솔직하게 말하고 감정을 풀어야지. 정민 씨는 당신을 지금 둘도 없는 동생이라고 믿고 있는데 그 사람이 받을 충격, 상처 당신이라면 감당할 수 있겠어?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까지 비열해?
비열? 주제넘게 함부로 말하지 마. 당신이 모르는 서정민의 비겁함이 엘리를 죽음으로 몰아놨어. 내가 당신한테 솔직하게 다 얘기하는 이유가 뭘까? 추론 잘하니까 한번 맞춰보든가. 간단한데. 내가 당신이란 여자에 대해서 좀 파악했지. 결정적인 순간에 약해진다는 거. 서정민한테 자책감 갖고 있으니까 내가 품은 앙심 서정민한테 쉽게 말 못하겠지? 서정민 다치지 않게 하려고 보호하려고 할 테니까. 그럼 결국 날 설득하려고 나한테 끌려다니게 될 거고, 그럼 서정민은 우리 사이를 더 오해하게 될 거고, 또 오해는 더 큰 오해로 부풀려지는 법이니까 당신을 향한 서정민의 마음은 시험대에 들겠지.
그리고 지옥 같은 시간들을 보내면서 서정민은 피가 거꾸로 솟아서 이성마저 잃고 피폐해지겠지. 나처럼.
난 당신 계획에 흔들리지 않아.
그럼 어디 한번 테스트해볼까? 내 말이 틀린지? 어, 형! 나 형 오피스텔인데. 에이, 너무 쉽다. 재미없게.
고통으로 가득 차 있구나. 내 눈엔 보여. 상처 입어서 피를 뚝뚝 흘리는 모습.
그러니까 서정민도 당해봐야 되지 않겠어? 엘리의 죽음을 옆에서 바라본 나의 고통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닐 테지만.